영화부 드림키즈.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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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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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다 함께 찬양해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엄마 아빠도 함께 외워요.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시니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임이라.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샬롬! DKC 영유아부 드림키즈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여기는 영유아부 사과반 라엘이네 집이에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맘을 사랑해. 싹 네, 싹 터요. 내 맘을 사랑해. 인간이에요.
라엘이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오늘 할머니 전도사님이 들려줄 성경 이야기에도 드보라와 바락이 라엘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왜 그랬는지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드보라와 바락이 노래했어요. 사사가 죽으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 왕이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을 때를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를 제발 도와주세요 했어요. 하나님은 드보라를 새로운 사사로 세우셨어요. 어느 날 드보라가 바락이라는 사람에게 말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군대를 불러 다볼산으로 가십시오. 하나님이 가나안 군대와 그 군대 장관 시스라를 산 아래 강으로 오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스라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바락은 드보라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드보라가 나와 함께 간다면 나도 가겠습니다. 드보라가 말했어요. 내가 꼭 함께 가겠습니다. 그러면 당신이 시스라를 이긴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자가 시스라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군대를 이끌고 다볼산으로 갔어요. 시스라는 쇠로 만든 전차 구백 대와 모든 백성을 강 앞으로 모아 전투를 준비했어요. 드보라가 바락에게 말했어요. 가서 싸우세요. 오늘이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당신에게 넘겨주신 날입니다.
바락은 군대를 이끌고 다볼산에서 내려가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공격했어요. 하나님이 시스라와 그의 군대를 다 죽게 하셨고 시스라만 간신히 살아 도망쳤어요. 시스라는 걸어서 도망가다가 야엘이라는 여자의 텐트로 들어가 만일 누가 자기를 찾거든 없다고 말하라고 부탁하고 너무 지쳐서 깊이 잠들었어요. 그런데 야엘은 시스라가 나쁜 사람이라는 것과 하나님의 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시스라가 잠든 사이에 야엘은 시스라를 죽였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어요. 드보라와 바락은 다음과 같이 승리의 노래를 불렀어요. 내가 여호와를 노래할 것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평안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위해 일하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위해 싸우셨고 드보라와 바락 그리고 야엘을 통해 가나안을 물리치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에 대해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 우리를 죄에서 구하셨어요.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다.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 도우셨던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십이 쪽 이야기 성경 스티커를 알맞은 곳에 붙이세요. 다볼산으로 가는 길을 찾아 따라가 보세요. 사십일 쪽 드보라 바락 스티커를 떼어 두 사람이 함께하도록 붙여주세요. 사십일 쪽 승리 깃발 스티커를 붙이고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셨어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